안녕하세요. 양갱이 캠핑의 양갱이입니다. 차박지로 가는 길인데요. 천리포 수목원에서 꽃축제를 한다고 해서 잠깐 들려서 보고 가려고 왔습니다. 입장료는 성인은 15,000원이고요. 표는 무인 발권기에서 바로 발표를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도 예약을 할 수 있네요. 저는 그냥 왔거든요. 여기 주차장이 두 군데 대형, 소형 있고요. 가볼 수 있는 곳이 쭉 있습니다. 꽃축제를 한다는데 꽃들이 다 폈나 들어가 볼게요. 여기 입장할 때는 음식물과 돗자리도 안 되고 반려동물도 안 되고 자전거, 드론 다 안 되네. 안 되는 게 너무 많네요. 입장 시간은 아침 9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오, 시작부터 꽃들이 활짝 폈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한분이신가요?
예, 예.
네, 저희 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할인권 발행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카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좋은 관람 되세요.
네. 카페에서 2,000원 할인권을 쓸 수 있대요. 연못도 아주 큰 게 있군요. 이쪽이 입구인가? 연못으로 가볼까? 그늘 쪽은 목련이 안 폈네요. 입구에는 활짝 폈던데. 동백나무가 분홍색도 있구나. 빨간 동백만 있는 줄 알았더니 분홍 동백이 있네요. 뱀조심. 노란 집이 있는 게 펜션인지 카페인지 모르겠는데 예쁘게 해놨어요. 우와, 수선화다. 연꽃이 피는 연못인 것 같아요. 연꽃은 아직 안 폈으니까 그래도 봄봄합니다. 수선화가 활짝 폈습니다. 작년에 서산에 가서 봤는데 거기 진짜 수선화가 많았거든요. 여기도 활짝 폈네요. 여기는 조금 미니 연못. 진달래도 피었고요. 아, 천리포 수목원 설립자는 민병칼 박사랍니다. 미국 사람인데요. 한국에 와서 천리포 지역에 여기다가 수목원을 만들었나 봐요. 동전이 들어있네요. 동전이 없어서 못 넣겠다.
큰별 목련이라고 분홍색 목련도 있나봐요. 아주 활짝 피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아주 이뻐요. 벚꽃은 활짝 피었습니다. 대상화? 아, 민병갈 씨가 한국 사람이 아니군요. 외국 사람이구나. 나는 민씨인 줄 알았어요. 그냥 완전 미국인이었군요. 진달래. 동백꽃이 활짝 폈네요. 여수에서 못 본 동백과 진달래를 여기서 다 봅니다. 아, 한옥 펜션도 운영하나 봐요. 미리 예약하면 펜션에서 하룻밤 묵을 수도 있나 봐요. 완전 한옥 펜션. 꽃에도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놨어요. 아우, 냄새 좋다. 이게 무슨 꽃이지? 라일락 냄새 같은 나는데? 노을길이라고 있네요. 여기는 그 바다 옆으로 갈 수 있나 봐요. 여기 쉼터가 있는데 일로는 못 가네요. 동백나무가 엄청 큽니다. 전지를 안 하면 이렇게 클 수도 있군요. 여기도 산수유가 핀 것 같죠? 진달래. 하얀 목련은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 다음 주에 오시면 정말 많이 폈을 것 같아요. 소사나무 카페, 여기서 상품권을 사야 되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카페 바로 나오자마자 바다입니다. 와, 바다가 아주 멋지죠? 저기 보이는 것이 천리포항이고요. 오늘 저녁은 저 천리포항으로 갈 거예요. 해안길 데크까지 만들어놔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이 집도 펜션인 것 같은데 바다뷰 일렬입니다. 그네가 아주 조그만 게 귀엽습니다. 비 온 뒤에 땅이 굳으면 안 된다네요. 한 바퀴 다 돌았고요. 나가시면 제 입장이 불가합니다. 나가는 길에 홀리마켓이 있습니다. 방향제랑 수제차 이런 걸 파네요.
플리마켓도 있네요. 들어오는 입구는 목련이 활짝 피었습니다. 출구를 여기 식물원을 들어가야 나갈 수가 있어요. 다 도는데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제 차박지로 갈게요. 여기 천리포항 가는 길인데요. 뭐가 있나 보여드리면서 갈게요. 2025년은 태안 방문의 해랍니다. 올해 태안을 많이 와야 되겠는데요. 큰 리조트도 있고 횟집에 카페에 여기 해수욕장에서 캠핑하실 수 있나 봐요. 여기 수도 세면대도 있네요. 낚시 가게도 있고 마트랑 편의점도 있고요. 아주 크진 않지만 옹기종기 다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차박지 천리포항에 도착했습니다. 경치가 아주 멋지죠? 저기 보이는 곳은 천리포 해수욕장이고요. 저기 보이는 둘레길 있는 데는 수목원인 것 같아요. 여기 회센터는 문 닫은 곳이 꽤 많아요. 발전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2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나 별다른 건 없습니다. 천리포항 입구에 화장실도 있는데요. 문이 열렸나 볼게요. 열렸다. 아주 깨끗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방파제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고양이가 참 많았던 것 같은데 근데 그 고양이들이 그대로 쟤네들인가 모르겠네. 아주 한가한 마을인 것 같아요. 방파제에 등대가 없네? 등대는 저기 있고요. 저쪽에도 등대 있구나. 아, 낚싯배들이 많진 않네요. 다 나가서 아직 안 들어오신 건가? 여기도 고양이. 고양이가 참 많은 동네예요. 오후 되니까 좀 쌀쌀해져서요. 우레탄 창을 좀 치고 있을까 봐요.
우레탄 창 하나 쳤는데 벌써 그냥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커피 한 잔 또 먹고 배가 출항을 합니다. 해가 방파제 넘어서 떨어지네요. 수평선에 떨어지는 건 못 볼 것 같아요. 이제 해가 떨어졌으니까 커튼 좀 치고요. 이 정도면 다 익은 것 같죠? 오늘의 저녁이 완성됐습니다. 돼지 목살 불고기에 김치, 저번 주에 사온 여수 갓김치예요. 잘 익은 거 샀더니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거의 다 먹었어요. 나머지는 야채입니다. 오늘은 소맥을 한잔 할게요. 오늘은 세로에 <laughs> 4월인데도 밤 되니까 춥네요. 갓김치에 싸 먹을까? 간장에 고추. 짠! 잘 먹겠습니다. 추워. 여기 앉으니까 추워요. 문을 닫아야 됐어요. 저쪽 문을 열어놨으니까요.
또 칠칠맞게 매일 이렇게 흘려요. 닦아가면서 먹어야 돼. 너도 너무 시끄럽다. 보자. 저는 이렇게 꼭 밥을 싸 먹어요, 같이. 그래서 배가 빨리 부르나? 이번에는 김치. 김치도 아주 잘 익었습니다. 아, 너무 큰가? 너무 큰데? 그냥 먹자. 환기도 시킬 겸 차문은 좀 다시 열고요. 바깥에 한번 구경 나갔다가 와서 잘게요. 천리포항에도 밤이 찾아왔습니다. 야경은 그닥 없지만 가로등이 완전히 환하게 켜 있어서 어둡지 않아요. 제가 낮에 올 때보다 차들이 늘었습니다. 낚시하시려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또 새로 차가 들어오네요. 횟집은 한 군데만 열었어요. 설거지도 다 했고 가습기도 좀 틀고요. 가습기 안 트니까 히터 틀면 목이 너무 아파요. TV를 틀고 요즘 이거 안 보면 대화가 안 된다는 폭싹 속았수다를 볼게요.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아침이 밝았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주무셨죠? 밖에 한번 나가보고요. 어젯밤에 낚시하시던 팀이 두 팀 있었는데 가셨네요. 해는 저쪽 동쪽에서 뜨고요. 바다는 한가합니다. 어젯밤에 울지도 않던 갈매기 소리가 엄청 아침부터 바쁘게 납니다.
이런 풍경이 내 집 앞 일렬이면 엄청 좋겠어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도 좋네요. 오늘 아침은 칼국수예요. 칼국수 먹고 갈게요. 갈매기들도 식사를 하려고 그러나 아침부터 엄청 끼룩끼룩대네요. 찬바람이 느껴지는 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데 아주 차갑진 않아요. 낮과 밤의 온도차가 참 심한 4월입니다. 감기 걸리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낮과 밤의 온도차이가 엄청 심한 것 같아요. 낮에는 좀 더운 것 같더니 밤에는 또 엄청 춥고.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차 밀리기 전에 올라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
들뜬 마음으로 출발해요. 잔뜩 우리 모두 싫어.